카피탄 머리 보고 나왔어.
그 쓰레기?
좋은데? 진짜 좋은데? 완전 좋은데?
와.
설마 캘리코잭이냐?
부럽지?
설마 캘리코잭이냐?
부럽다. 너무 부러워.
구렁이냐? 브라질이냐?
구렁이다 이 새끼야.
구렁이. 야, 이거 모자 완전. 야. 너 샷건이냐, 자칼에? 아니, 성구다. 너 자칼 샷건이야?
<laughs> 말 안 해줬으면 샷건 <laughs> 부활하자마자 뭐야, 나 왜 샷건이야?
태영이다. 어? 왜 shotgun?
왜
You what?
칼 샷건 두 개.
보조무긴 또 샷건 왜 안 되었어?
맞아. 너 보조무긴 또 왜 권총이냐?
You what?
아니, 샷건에 권총?
왜 이 모양이냐?
나쁘지 않은 조합이긴 한데.
나빠.
조금 봐, 야야. 야, 미라 쪽 좀 봐줘, 얘들아.
미라 지 알아서 잘 봐.
와. 적 보고 두 번 놀랐다.
아 씨발! 아 좀!
내려갈게.
씨발 다 이치가 있어. 뭐 어쩌자는 거야 씨발.
화났어요, 태영이?
아 씨.
활성화시켜.
뭐해?
저 틈새, 저 틈새, 틈새. 와, 뭐냐.
못해 저거.
저 그것만 있었어도 되는데.
<laughs> 와, 이거 너무, 너무 그건데?
아.
씨발 나 혼자 처맞고 있네 씨.
정말 잘했다. 하태영군.
개새끼야.
열심히 했군, 대영군.
뒤지고 싶어?
열심히 했어.
다 같이 복사할래?
글라즈
정말 잘 해주었다.
됩니다.
다 같이 불타 죽어버릴래?
써? 얘들아. Big fucking, big fucking all coming out.
아니, 자칼 그거 없다.
아!
왜 안 부서지냐 이거. 됐다.
내가 와!
아 뭐야? 아 씨발 저거 나무 색깔이 하나 왜 안 부서지냐고. 족같네 진짜. 저거 계속 서있어.
왜 죽어? 계속 어그로를 끄니까 이 천장 뜯고 내려가는 반복도 있었잖아.
야.
그냥 벽 뚫어버려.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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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씨. 변태 새끼도 아니고.
<laughs>
야, 근데 이걸 날 피하고.
<laughs> 같이 죽이지 그냥.
어. 어, 그럴걸 그랬다. 아까.
그냥 채로 포장해가지고 바로 그냥
람보?
바로 포장으로. 어!
오.
죽을 뻔했잖아. 어?
와!
어, 더 걸렸다.
어?
하나 15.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laughs> 뭐야, 이 새끼 디퓨저였어.
나이다.
빠빠빠빠빠빠.
이 새끼 디퓨저였어.
야, 우리 많이 이긴다.
그거 하고 와야겠다.
열심히 하고 와.
알았어.
그럼 내가 이거 해줄게.
아, 이 미친놈이.
<laughs>
어우, 야.
찾아갔다.
아,
그게 아니야, 이 미친 새끼야.
태양아, 너무 정말 바가지상.
태영이 진짜 이상하네.
Boost income.
참나.
우와.
더러워.
이상하다, 진짜.
존나 강투하고 있어.
죽이지 마!
어.
덜.
미친놈. 야, 쟤네 이제 불탄다, 미친놈아. 들어가!
파이어.
해버렸다.
어차피 우린 이길 건데 어쩌라고요.